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제삼십 회 엘지배 본선 이십사 강, 현재까지 엘지배 최다 우승 기록을 가진 이창호 구단과 제이십 회 엘지배 챔피언이자 현재 한국 바둑 랭킹 삼 위인 강동윤 구단의 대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지난 엘지배 우승자 자격으로 특별 초청을 받아서 이번 대회에 출전했고요. 요 사진은 어제 저녁 개막식인데요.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엘지배에서 대국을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기쁩니다. 정말 센 기사들이 많은데 좋은 결과 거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두어보고 싶은 상대인데 그 기회가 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창호 구단이 첫 판부터 강자를 만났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강동윤 구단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설적인 선배님들과 같이 시대를 받게 되어서 영광스럽습니다. 지금 대선배님들이 많이 계셔서 이런 말씀 드리기가 좀 그런데 저는 지금 급속도로 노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딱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노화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엘지배 십육 강에 누가 진출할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동윤 구단의 흑번, 이창호 구단의 백 번이고요. 랭킹을 알려드리면 강동윤 선수가 삼 위, 그리고 이창호 선수가 팔십팔 위입니다. 두 선수가 무려 지금까지 서른세 판의 대국을 치렀는데 강동윤 선수 기준 이십일 승 십이 패입니다. 강동윤 선수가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고요. 자, 발빠르게 삼 삼을 또 가져가고요. 그리고 이창호 구단이 손을 빼서 여기를 붙여서 갈라치기를 갔습니다. 양쪽을 맛보기로 하는 수죠. 흑은 이쪽을 와서 어깨를 짚어서 눌러갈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 자리로 온다면은 한 칸으로 가겠죠. 붙이면 늘어서요. 예전 같으면 이거 중복이라 그러는데 지금은 아주 단단한 형태로 바뀌었어요. 자, 이렇게 나가면 아주 쉽게 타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강동윤 선수는 그 어디도 선택하지 않고요. 손을 빼서 모양을 넓혀갑니다. 날일자. 그랬더니 요 자리를 붙여왔어요. 사실 이 수는 그냥 한 칸을 갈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적극적으로 흑의 모양을 깨겠다는 수죠. 자, 강동윤 선수 침착하게 단수를 쳐서 이어두고요. 백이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이 자리 다가가면서 공격 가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창호 구단은 여기는 뭐 이 정도로 된 것 같고 이 귀퉁이를 젖혀서 막아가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자, 끊어두고요. 잡아두고 축으로 잡았어요. 지금은 여기 백돌이 있기 때문에 축이 백이 좋은데 강동윤 선수 입장에서도 이 축을 최대한 노리면서 이 부분에 돌이 올 거예요. 자, 그게 이 바둑의 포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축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강동윤 선수의 다음 수 이 자리를 오는데요. 역시나 지금 이 축머리를 보고 있는 수예요. 자, 여기서 백의 고민은 이 자리를 밀어가느냐 아니면 중앙으로 나오느냐. 아직까지는 백이 축이 좋기 때문에 뭐 지킬 필요는 없고요. 자, 여기서는요. 하나 밀어두는 게 좋았습니다. 늘 때 그때 가져가는 게 좀 더 확실했어요. 근데 이창호 선수는 여기를 밀려가지고요. 이렇게 받아줄 때 그때 여기를 나오면서 이쪽 전투가 되는 게 좀 싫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흑이 여기를 밀어갔을 때 받아주는 게 아니라 중앙을 그냥 하나 지켜두면 됩니다. 그러면은 축을 방비하고 여기 하변은 하변대로 자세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오, 이거는 백도 충분히 둘 수가 있죠. 자, 실전을 보시면 그냥 나가니까 흑도 요 자리 막아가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 자, 붙여서 한 칸으로 지켜두고요. 강동윤 선수가 눈목자로 들어오니까 여기를 끊어갔어요. 지금 언제든지 여기 나오는 거를 흑은 노리고 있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도 이 귀퉁이를 신경 쓰는 거죠. 자, 잡아두고요. 밀어두고 그리고 나서 하나 더 지켜뒀습니다. 여기가 사실 아직 백이 미생이고 좀 엷기 때문에 신경을 쓰는 거죠. 자, 이렇게 해두고 여기를 붙여서 들어갑니다. 잇고 젖히니까 막아갔어요. 자, 이때 흑이 재밌는 수가 나옵니다. 요 모양을 일단 보시면은요. 여기를 끊어가고 싶죠. 하지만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만 중앙의 두터움을 백이 다 가져갑니다. 흑의 입장에서는 이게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다고 이런 자리를 노골적으로 축머리를 써버리면 일단 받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귀를 먹는다고 해도요. 여전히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막더라도요. 찔러두고 잡아두면 흑 약점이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나 남아있죠. 흑이 선수로 다 막아서 기분은 좋은데 다 끝나고 보니까 어, 내가 너무 약한 거예요. 자, 그래서 강동윤 선수가 선택한 수는 바로 이 자리를 붙여갔습니다. 와, 이거, 이거는 예상치 못한 수가 나온 거죠? 기발하면서도 어, 이게 뭐지? 하는 수인데 이 수는 역시나 이 축을 보고 있는 한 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떻게 백이 받아주느냐에 따라서 여기 끊어가는 수도 계속해서 노리고 있죠. 자, 이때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 축이 계속 신경 쓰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하나 지켜둘 수도 있습니다. 흑이 이쪽을 오고 들어가는 게 선수죠. 그리고 나서 여기 들여다 보더라도 이제는 과감하게 이 우변을 다 갖다 버립니다. 그리고 중앙에 아주 훌륭한 두터움을 쌓아갈 수 있겠죠. 하지만 이창호 구단은 이 선택을 하지 않고요. 실전에 하나 받아뒀습니다. 자, 강동윤 선수가 그냥 가만히 내려갔는데 요게 약간 느슨한 수였어요. 일단 이 수로는요. 여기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선수를 해두고, 그리고 사실 여기 귀가 아직 남아있죠. 바로 귀를 차지하고요. 백이 물론 젖혀서 나올 수 있습니다만 가볍게 날일자 가면서 계속해서 이 축도 동시에 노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실전에 백이 이 자리를 바로 지켜가 버렸고요. 강동윤 선수가 젖혀서 막아가는데 여기서 이창호 구단 한 칸을 폴짝 뛰어나간 게 아주 좋습니다. 나오니까 여기까지 세 점머리를 두들겨 버리고 꽉 이어버리니까 오, 지금 백이 타개가 잘 됐어요. 여기도 지켰죠. 이렇게 돼서는 이창호 구단 승률 팔십팔 퍼센트를 찍고요. 네 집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 전투에서 확실히 백이 포인트를 올리는 모습이고요. 강동윤 구단도 침착하게 지켜갑니다. 자, 이때 말이죠. 깔끔하게 백이 우세를 유지할 수 있는 수가 있었어요.
자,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는 이제 건드리면 안 됩니다. 왜냐면 흑이 지금 여기가 두텁기 때문에. 그래서 가만히 한 점 잡는 게 굉장히 큰 자리죠. 귀의 맛도 없어지고요. 자, 이렇게 두고요. 그냥 가만히 연결해 뒀으면은 지금 계속해서 백이 다섯 집이나 좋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실전에 단수를 치고요. 밀어서 이게 다 악수 교환입니다. 이 차 구단이 선수로 뭐 기분은 좋은데 문제는 이 한 점을 먹었습니다만 여기까지 잡혀버리니까요. 오, 이 교환으로 인해서 손해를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는 지금 벌어놓은 거 다 까먹었습니다. 오히려 흑이 한 집이 좋은 바둑이 됐어요. 자, 바둑은 만만치 않은 상황이 됐고 한 칸을 뛰어 들어갑니다. 자, 여기를 붙여서 못 들어오게 하니까 여기가 또 퐁당 들어가는 게 있죠. 자, 이 교환을 해두고 이쪽을 지켜갑니다. 여전히 반집 승부고요. 흑이 들어오니까 중앙을 하나 지켜두고요. 여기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여기 하나 찔러두고 중앙을 하나 늘었어요. 자, 한 칸을 뛰니까 이 차 구단이 갑자기 화를 내버립니다. 여기를 나와서 끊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백이 좀 엷다고 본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의 정수는요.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는 게 요게 또 중요한 교환입니다. 흑이 먼저 여기를 오기 전에, 자, 그리고 침착하게 지켜두면서 끝내기를 했으면 계속해서 이 바둑은 미세한 승부가 되겠고요. 자, 근데 실전에 아주 화끈하게 여기를 끊어버렸어요. 하지만 흑에게도 여기를 뚫고 나가는 게 있죠. 자, 막아갑니다. 이때 흑에게 엄청 강력한 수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 이 백대마 보시면은요. 아, 뭔가 눈 모양은 있는 것 같은데 급소만 잘 들어가면 이 백의 모양을 한 번에 무너뜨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그 수가 있습니다. 백이 이 자리 교환을 안 해놨기 때문에 여기 붙여가는 게 굉장히 강력한 수입니다. 이거 당하면 사실 지금 백이 어질어질해요. 자, 왜냐면 이쪽으로 막아서 살려고 해도 여기를 막으면서 백이 순식간에 엄청나게 엷어지죠? 여기에 눈 모양을 다 없애놓은 다음에 탁 치중을 가버리면은요. 어, 지금 이거 사활도 못 살아 했어요. 이게 살 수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이렇게 두면은 들어가서 여기 두 집이 안 나요. 자, 하지만 강동윤 선수는 어려운 길을 선택하지 않고요. 그냥 쉽게 여기 한 점을 잡아 먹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백이 중앙을 들어오고요. 여기를 날일자 갔는데 요수. 어떻게 보면은 뭐 무난한 수 같아 보이는데 와, 이게 큰 실수였습니다. 왜냐면 여기 한 방 당하니까 너무 아파요. 아직도 여기가 연결이 안 돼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이 수로는 시원하게 이쪽 방향으로 나가는 게 정수였고요. 자, 강동윤 구단이 여기 한 방 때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붙여간 게 이게 대박 좋은 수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여기 끊어가지고요. 공격하고 싶어요. 하지만 단수가 선수고 젖혀가는 순간 지금 이 백네 점이 깨꼬닥입니다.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젖히더라도 끊으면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것도 이으면은 여기가 아무것도 안 돼요. 자, 그래서 실전에 눈물을 머금고 웅크렸는데요. 치받으니까 또 이거 끊을 수가 없어요. 이거 워낙 크기 때문에. 자, 그래서 호구로 연결하는데 여기까지 파고듭니다. 단수 치고 이어버리니까 원래 이 중앙에 백이 굉장히 두터운 자리였는데 지금은 사실 누가 더 두터운지가 의문이에요. 자, 여기까지 지금 뭐 강동윤 선수가 기회가 왔을 때 이창호 구단을 엄청나게 몰아치고 있어요. 자, 두 점을 잡아가니까 여기 선수하고요. 싹 나옵니다. 막아야 되죠? 막는 게 선수고 이어가니까요. 이게 살기는 살았어요. 근데 하, 딱 두 집 내고 살았습니다. 너무 괴롭죠, 백이. 그리고 선수로 여기가 관통을 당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백이 손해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자, 그런데 백에게도 버티고 버티다 보면은 뭔가 기회가 오죠. 지금 강동윤 선수가 사실은 이렇게까지 강하게 둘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여기서 이었는데요. 이거는 계속해서 이렇게 몰아쳤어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오더라도요. 끊어서 단수치고 호구를 치면 막더라도 젖혀갔으면은 지금 이 백대마가 위태위태하거든요. 물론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죠. 그 전부터. 자, 근데 실전에 한참 장고를 하다가 강동윤 구단이 여기를 이었는데요. 이제 갑자기 약한 모습 보이니까 백에게도 기회가 온 거죠. 자, 이 장면에서 젖혀두고 그냥 이 자리 늘어갔으면은요. 지금 집 차이가 아까 전에 한 일곱 집 정도 차이 났었는데 확 줄었어요. 세 집 차이로 줄어들면서 이거는 아직도 끝내기가 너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승부입니다. 자, 근데 이창호 구단 젖혀가면서 선수 교환을 다 해버리는데요. 이게 악수 교환이었습니다. 들여다보고 여기까지 정리를 해버리니까 자, 지금 상황은요. 집 차이가 다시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 두 텀까지 흑이 다 가져가 버리니까 지금은 흑승률 구십구 퍼센트, 그리고 집 차이가 열한 집 차이가 나면서 이 이후에는 백에게 단 한 번의 기회가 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강동윤 구단이 결국 흑으로 불계승을 거두면서 엘지배 십육 강에 진출합니다. 십육 강은 내일 모레 벌어지고요. 자, 과연 어떤 선수들끼리 붙게 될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